오늘부터 하시는 거 아니죠?
때맞춰 출근 도장을 찍는 직원.
어차피 갖고 와.
얼마?
그런데 대뜸 반말에 명색이 사장에게 심부름까지 시킨다.
네.
아니, 엄마 거기다 팩을 해야 된다고.
거침없는 직원의 정체는 다름 아닌 수범 씨의 누나 선아 씨. 진도읍에서 매일같이 달려온다.
아니, 오자마자 설거지 하세요?
정리하고 해야죠. 엄마가 힘드실게.
엄마와 누나까지 일손을 보태도 점심 장사를 준비하려면 눈코 뜰 새가 없다. 한식 뷔페다 보니 매일 새로 내놓는 반찬이 8가지가 넘는다.
너랑 묵은지 있냐? 너랑 묵은지 있어? 없어?
약간 신김치.
야?
약간 신김치. 이거 정말 맛있어요.
김전
뭔데요?
김전.
저 어디 찍어가? 그 벌교에서도 이거 먹으러 왔어요. 김전 먹으러.
같은데 엄마?
솜씨 좋고 손도 빠른 선아 씨는 한때 횟집을 하던 사장님이었다. 이제 그만 쉬고 싶다고 내 가게는 접었는데 도로 동생의 주방에 서게 된 건 뱉은 말이 있어서다. 운영하던 카페 문을 닫고 쉬고 있던 동생을 고향으로 부른 사람이 선아 씨였다.
아니, 그때 누나가 뭐라고 하면서 내려오라고 했어요?
누나가요?
서울에 있을 때 고생하지 말고.
이제 정리하고 했으니까 내려와 있어라.
음, 음,
그래서 저는 나 잠깐 쉬러 내려갈란다.
음,
그래가지고 내려오게 된 거죠.
아, 그럼 쉬려고 내려온 거였어요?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좀 정리 좀 했으니까 좀 한 일주일이나 좀 쉬었다 내려가야지 이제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못 올라갔어요?
아직도 쉬고 있잖아요. <laughs>
어차피 지가 아들이니까. 연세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지가 와서 이제 해야 맞지. 내가 제일 미안한 건 이제 그거지 저한테. 그러니까 더 열심히 도와주는 거예요. 이 젊은 애기가 이런 데 와서 살기는 쉽진 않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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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항상 고맙지. 미안하고.
I just need some coffee in the morning, no sugar, no tea.
그런데 쉬미항엔 도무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커피 머신.
Trying to sleep, but if I take a sip of caffeine, then surely I'll be awake until the evening, until we go back to sleep.
커피를 내리는 수범 씨도 어쩐지 익숙해 보이는데 스물이 되던 해 진도를 떠나서 서울로 호주로 꿈을 찾아다닌 수범 씨.
To wipe the sleep out of my
이탈리안 식당에 취직해 요리도 했었고 커피 공부를 해서 바리스타로 내 카페를 열었었다.
bed if I keep biding my time.
당장에 필요한 내일 뭐?
그런데 잠깐 쉬러 온 고향에서 어느덧 8년. 처음엔 도시가 그리워 방황 깨나 했었다.
겁나 잘한다 이제. <laughs>
아니, 당 멀었지.
이제 다 하네.
응?
다 해 이제 누나가 떠도 되겠는데 이제 수범아.
아,
<laughs> 어?
아, 그러지. 엄마 이제 엄마 졸업해야지.
어, 이제 완전 잘해.
멀었다니까.
대박.
엄마는 이제 졸업해야지, 그럼.
난 졸업해야 되겠다, 엄마. 엄마랑 나랑 졸업하고 이제 수범이 혼자 하라고 그래. <laughs> 혼자 해도 잘하겠는데?
이젠 밥집 사장님 태가 나지만 2년 전까지는 파스타 같은 양식을 팔았었다. 그땐 딱히 도울 게 없어서 속을 태웠다는 엄마와 누나. 참으로 못 말리는 내리사랑이다.
사장님 이제 가요.
고생하셨어.
이럴 때만 나오는 사장님 소리.
갈게요, 이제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한나절 진하게 도와주고 가뿐하게 퇴근이다.